네, 오늘도 양시장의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뉴욕 증시에서도 좀 기술주들의 움직임이 좋았는데요. 국내 증시에서도 좀 이러한 흐름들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문가님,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?
아, 일단은 상당히 좀 괜찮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글로벌 증시, 글로벌 증시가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어, 이러한 영향을 좀 받아서 많이 올라가는 것 같고요. 아, 다만 수급적으로는 조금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항상 뭐 저번 주나 아마 저저번 주 이 주 전 정도에 금융투자가 항상 저점에서 좀 매수를 하면 어, 반등이 나올 때 좀 많이 매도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, 지금 기관에서 매도가 나오는 가장 큰 물량이 금융투자에서 가장 큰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물량들 조금 조심해서 어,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지금 금융투자가 많이 매도를 하는 업종 자체가 보면 대부분 어, 대형주라 제조업, 특히 전기전자 이쪽에서 많은 매수가 있었고, 아무래도 지수 이제 반등을 좀 이끌어, 이끌어내다 보니까 대형주 특히 뭐 제조업이나 전기전자 업종에서 특히 많은 매수가 좀 있었고, 이 업종에서 가장 많은 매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뭐 금융업이나 사실 의약품 업종 이런 업종들도 사실 실적과는 조금 민감하게 움직이는 업종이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단기 반등에 의한 차익 실현 매물들이 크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긍정적인 거는 본다면 외국인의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고, 특히 어, 개인의 이제 반대매매 물량이 거의 다 나왔다 <clears throat> 라고 보시면 좀 될 것 같아요. 지금 사실 저번 주, 아, 어제, 어제장의 이제 분봉 흐름인데, 요때가 이제 개인들 투매 물량이 나오면서 지수에 어떤 하락을 했었던 그런 구간이고요. 그리고 요때가 다시 한번 좀 개인들 투매 물량이 나오면서 지수가 반 좀 눌렸었던 그런 구간인데, 어, 이때도 이제 기관의 어떤 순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그리고 외국인의 좀 매수에 좀 맞춰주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 어떤 개인의 투매가 좀 그쳤다는 것은, 다시 한번 개인의 순매수가 좀 나온다는 것은 어, 투매 물량이 어느 정도는 이제 나올 가능성이 없다. 그에 따라서 좀 증시에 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반등의 좀 가능성에 좀 무게를 두고 시장을 바라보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 어, 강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섹터들이 좀 있습니다. 수급적으로도 함께 좀 풀어주셨는데요. 지금은 좀 반등을 염두에 두고 접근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.